안녕하십니까. 파주시의회 목진혁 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제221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 앞서 본 의원에게 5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한양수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파주시의 발전을 위해 밤낮 없이 노력해 주시는 최종환 시장님을 비롯한 파주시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정론직필의 언론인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5분 자유발언을 통해 시급한 현안 해결과 산적해 있는 주요 정책의 원활한 수행을 위해 파주시의회와 집행부가 서로 머리를 맞댈 것을 제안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파주시민이 어려움 속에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9월 파주시에서 전국 최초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한 이후 파주시는 관내 모든 돼지를 살처분하거나 전량 수매하는 특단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벌써 1년이 흘러 재입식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축산 농가에 강원도 화천에서 ASF가 재발했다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이 전해졌으며 재입식은 잠정 연기됐습니다. 또한 코로나19는 지난 1년간 전 세계를 팬데믹의 공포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파주시도 2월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지금까지 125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그간 자가격리자와 능동감시자의 수는 무려 16,000명이 넘습니다. 소상공인들은 매출 감소로 생계를 걱정하고 있으며 중소기업들은 부품 수입 차질과 수출 물량 감소로 존폐를 위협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좁은 취업문은 더욱 좁아져 청년들의 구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전 시민과 소상공인, 중소기업, 특수고용 노동자 등에게 긴급생활지원금을 지급하여 일시적인 효과를 보기도 했지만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인해 침체된 경제를 살리는 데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더 심각해지기 전에 특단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민선 7기 출범 2년이 넘은 지금 주요 현안 사업들은 어떻습니까? 지난 2년간 최종환 파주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의 노력으로 파주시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GTX-A 노선 착공, 종합병원 유치, 3호선 파주 연장 추진, 7년 만에 광역버스 노선 개통, 파주시 최초 경기도 종합체육대회 유치, 금촌 다목적 체육관 건립, 교통소외 지역 천원택시 지원 등 많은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해결해야 할 현안들이 아직도 산적해 있습니다. 무엇보다 파주시는 문화, 예술, 복지, 교육, 교통 등 기반시설이 여전히 부족하고 열악합니다. 인구 50만을 바라보며 향후 특례시 지정을 기대하는 대도시임에도 아직 변변한 대형 복합문화 공연장 하나 없는 것이 파주시의 현실입니다. 시민 편의를 위해 추진하던 율곡 청소년 복합 커뮤니티센터, 조리 배드민턴 전용구장, 교하동 다목적 실내체육관, 야당역 환승주차장, 행정융합지원센터 건립계획 등은 재원 부족 및 보상 등의 사유로 지연되고 있으며, 운정신도시 1, 2지구 입주가 마무리되어 감에도 여전히 교통수단과 자족기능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최종환 시장님, 그리고 한양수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이처럼 어려운 지금이 소통과 협력을 바탕으로 시의회와 집행부의 상생과 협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방자치의 본질은 집행부와 의회가 상호 견제와 협력을 통해 건전한 균형을 이루는 것입니다. 따라서 민생 안정과 파주 발전을 이야기하는 데는 시의회와 집행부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여야도 따로 없습니다. 파주 시민의 행복한 삶과 파주의 자치 발전을 위해 의회와 집행부가 진정한 파트너로서 더욱 협력해 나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방자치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주요 정책과 현안에 대해 시의회와 집행부의 공동연구를 제안합니다. 시의원과 국과장이 참여하는 정책연구회 또는 워크숍을 공동으로 개최하여 의견을 교환해 나간다면 불필요한 갈등을 사전에 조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올 한 해도 두 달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내년에 파주에서 경기도 종합체육대회가 개최되어 우리의 발전상을 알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의회와 집행부가 함께 연구하고 상생하며 협력하여 한 단계 더 도약한 파주를 자랑스럽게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를 발판으로 머지않은 장래에 전국체육대회도 유치하게 되길 간절히 희망합니다. 최종환 시장님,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지금도 노력하고 계시지만 47만 파주 시민을 위해 더욱 힘차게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시의회에서도 파주 시민을 위해서 함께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